척추 기립근에서 요추부입니다. 예, 흉추가 아니라 요추부만 합니다. 예, 이렇게 척추가 이렇게 생겼다고 한다면 이 다리를 시술자 방향으로 당깁니다. 그 골반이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따라오게 됩니다. 전체가 다 따라올지 모르니까 시술을 하고자 하는 부위, 요추 이 번, 삼 번, 사 번 그 극돌기의 옆에, 예, 옆에 lamina라고 하죠. lamina. Lamina에서 걸고, 예, 골반만 당깁니다. 예, 그렇게 되면 이제 옆쪽에 스트레칭이 일어나는 거죠. 옆으로. 자, 여기는 뭐 전체를 다 할 필요 없고요. 요추부 통증 환자한테만 적용을 합니다. 예, 여기가 유착된 facet joint라고 하는데 후관절인데 이 facet joint가 유착이 너무 돼 있거나 유동성이 없어가지고 림프나 혈액순환이 되지 않아서, 예, 여기가 이제 좀 반응 비슷하게 생겼을 경우 이, 이럴 때 이제 여기를 분리를 해서 여기 그 유착된 걸 갖다 떼어낼 필요가 있습니다. 요때 요런 동작을 하는 것이죠. 보통은 이제 요추 디스크 그러면 보통 삼, 사 번에서 제일 많이 생기는데 그쪽 부위에 관련된 데를 컨택 포인트로 잡고 하시면 됩니다. 자, 피술자의 다리, 내측부에 있는 다리를 잡고요. 그 다음에 수평으로 둡니다. 그 다음에 장골릉에서 만나는 뼈가 사 번이니까 약 삼 번 위로 하면 됩니다. 여기 극돌기 옆에 lamina의, lamina라고 하는 부위에 모지를 갖다가 컨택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회를 줍니다. 이렇게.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자, 그 다음에 이제 한 칸 위에 삼 번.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자, 이렇게 해서 세 군데를 하시면 돼요. 삼, 사, 오, 뭐 이, 삼, 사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에, 이게 척추인데 제가 골반을 당겼기 때문에 얘가 이렇게 벌어졌어요. 이쪽에 있는 후관절이, 협착된 후관절이 이완이 됐습니다. 이쪽으로 나오는 척수신경이 많이 눌렸다면 얘가 이완이 되면서 척수신경이, 예, 순조롭게 지-, 그 흘러갈 수 있도록, 예, 그런 시스템으로, 예, 테크닉을 연출한 것입니다.